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태복음 이십팔 장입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신약 오십이 쪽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같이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너희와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저희들을 기도하는 자로 세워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모든 세상 사람들은 잠을 잔다 할지라도 우리는 깨워서 깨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라가 지금 남북한이 대치한 정국이 심히 어렵습니다.
주여.
하나님, 또 대통령 선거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위기 상황에 잘 대처하여 이 국난을 잘 극복해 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저희들의 기도로 이 나라 민족을 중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또 이 새벽에도 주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주여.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얼마나 중요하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이제는 그 예수님 육체로 계실 때에 그 모습대로 다가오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다가오실 때, 우리에게 오실 때는 무소부지하신 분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제.
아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죽고 부활하시고 나서의 그 상태를 표현할 때 엄청 달라진 거지요. 그런데 보통 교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날 때도 하나님의 아들, 부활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예수님 이 땅에 아버지가 보내셔서 이 땅에 오셨다. 마리아의 태를 빌어서 태어나셨다. 그렇게 할 때는 하나님의 아들이죠. 하나님 보내서 왔다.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아들이라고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했지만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셔 다시 하늘나라로 가셨어요. 그럼 계속 하나님의 아들로 있을 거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개념 속에는 우리가 가장 기본이 사람이다라는 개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로 왔다. 사람으로 태어나서 자라나시고 이렇게 해서 메시아로서 사역하신 그분이다. 이런 생각이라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죽고 부활하는데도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육체에 계실 때는 뭐든지 제한을 받으셨어요. 그분은 동정녀 마리아의 태체에 잉태될 때 비로소 없었던 분이 생긴 게 아니고, 우리는 그래요. 아시겠죠? 우리는 없었던 것이 어머니의 태중에 잉태될 때 생기지만 예수님은 하늘에 계시다가 전능자가 온 거죠. 아시겠죠? 전능자가 육신을 입고 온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없었던 것이 이 세상에 창조돼서 천국에 들어간다 한다면 예수님은 천국에 있다가 이 땅에 왔다가 다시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끌어서 하늘의 본향이라고 얘기를 하지 우리는 본향이 사실은 아닌 거지요. 예. 근데 어쨌든 이 예수님은 하늘에 계시다가 뭐 마리아의 태를 빌려서 거기서 태어났으므로 어, 아들로 태어났지요. 맏아들, 장자로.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이라 그렇게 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이 보내서 왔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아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요. 그런데 그분이 죽고 부활하셔서 천국에 가가지고 하나님 아버지하고 둘이 대화하면서 어? 아버지, 제가 지상에 내려가서 일사역 잘 하고 왔습니다. 그렇게 대화를 하시겠어요? 우리는 그러리라고 생각했어요. 과거에 아들한테 미안하다 아들아, 너를 보내서 내가 나 가야 될 텐데 고생 많았구나. 허허 기특하구나. 이런 게 아니라고. 이런 게 우리는 그렇게 상상할 수, 상상하고도 계속. 그래서 예수님이 죽고 부활해도 항상 하나님의 그러면 하나님 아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요. 그러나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을 때는, 이 땅에 계실 때는 그분이 전능자고 그분이 창조주인데도 불구하고 그분은 모든 것에 제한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아는 것조차도 제한을 받으셨다고요.
예를 들어서 어, 예수님, 예수님이 재림하는 날은 언제입니까? 물어봤더니 어? 그것은 어, 아들도 모르고 천사도 모르고 누구만 아시느니라? 아버지만 아시라. 그리고 스스로 제한을 받으셨다고요. 지식도 아시겠죠? 그분은 전지전능하시는 거예요. 원래는 모르는 게 없었잖아요. 사람 오기 전에 너는 어디에 있었을 때 내가 봤다고 그랬잖아요. 어? 미래 일도 아직 일어나지 않아도 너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다 알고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어느 측면에서는 제한을 받으시고 어느 측면에서는 아들이라는 신분으로 오셨기 때문에 아버지의 권한에 있던 것에 대해서 절대 침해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 있을 때, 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이 그렇게 보고 그렇게 믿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맞는 것입니다. 근데 죽고 부활한 후에 예수님을 하나님보다 못한 존재로, 하나님보다 모르는 존재. 자, 능력, 이게 전지에 있어서도 그렇게 제한을 받으셨잖아요. 육체에 있을 때는. 그 다음에, 어, 전능에 있어서, 전능에 있어서도 제한을 받으셨어요, 예수님은. 왜냐하면, 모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다 저기에 갑자기 나타난 적이 없어요. 육체로 계실 때는 아시겠죠? 처음 바쁘면 물이라도 걸어서 빨리 가야 됐지. 갑자기 어디 있다가 어디 사라졌다가 어디 나타나신 적이 없어요. 육체라는 한계가 있긴, 있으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풍랑이 이, 일어나가지고 배가 뒤집혀서 죽을, 뭐 위험하니까 주님은 빨리 걸어가서 물 위로 걸어가셨지. 아시겠죠? 빨리 걸어가셨지. 그러니까 어떤 전능성에 있었다고 한다면은 그냥 그 자리에 가버려야지요. 꼭 부활 후에 예수님께서 갑자기 방 안에 나타나신 것처럼. 그래도 그렇게 하지 않았다. 전능성에도 제한을 스스로 취하셨다. 왜? 인간인지라 하나님이 인성을 입은 적이 없었잖아요. 그런데 인간인지라 그랬는데 예수님이 죽고 부활한다면 하나님의 아들이 맞기는 맞아요. 그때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보이게 봐야 되겠죠. 그러나 그분은 이제는 하나님으로 원상태로 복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이 말할 때 참 그 표현을 저도 어, 들을 때 조, 좋은 표현이라는데 전능자가 왔다 간 거예요. 이 땅에. 전능자가 왔다 간. 그러면 다시 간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냐? 물론 하나님의 아들로서도 존재하겠지요. 영원히 우리 간증이니까. 왜? 그분은 손과 발에 상처가 있으니까 내가 죽었었노라. 내가 너희를 위해 죽었었노라. 내가 너희를 위해서 사람이 된 적이 있다. 그래서 성찬식을 기념하라는 거 아니에요. 어? 내 살과 내 피. 내가 이 땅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잊지 마라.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니에요? 주님이 이제 죽고 부활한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되신 거죠. 하나님의 원상복귀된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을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는데, 어? 사도신경에 보면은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 게 있어요. 이것이 이제 우리를 상당히 헷갈리게, 저도 그렇게 그걸 잘 몰랐어요. 뭐라고 했냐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앞, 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이 말이 우리를 완전히 하나님의 아들하고 하나님하고 다르게 봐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런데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을 어떤 신학자들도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의 보좌가 있어서 그 보좌에 예수님 앉으시고 하나님의 보좌에는 하나님 아버지가 있고 그 우편에 예수님의 보좌가 있어서 예수님 앉아서 둘이 아들아, 예 아버지, 이렇게 된다고 신학자들이 단 한 사람도 해석한 사람은 없습니다. 제가 예수님이 부활하셔가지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잖아요. 승천하셨는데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적어도 우편에 앉아 계시다. 그 말은 우리의 상상을 보좌가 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항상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보좌는 한 개밖에 없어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과 삼 절을 보면 아버지와 어린 양의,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라고 나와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 그 보좌는 한 개 보좌예요. 두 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보좌이면서 어린 양의 보좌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의 보좌에 앉은 적이 아니에요. 앉지 않았어요. 우편에 앉았다는 말은 상징적인 표현이었어요. 전부. 왜? 그분이 승리하셨다. 그분이 이제 왕이 되셨, 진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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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상과 하늘의 왕이 되셨다. 응? 모든 사역을 완성하시고 이제는 뛰어나신 이 그분이 되셨다. 뭐 그런 의미였어요. 우편에 앉, 앉으셨다는 말이 정 상징적인 표현이었는데 우리는 그것을 진짜 실제 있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두 사람으로 만들어, 두 분은 하나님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다음부터는 담대해져가지고, 그전에 죽을까봐 두려워서 자기 잡혀갈까봐 뭐 하다가 담대해져 본 것은 그 예수님을 무소부지하신 예수님을 만나버려 갑자기 있다가 사라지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과거에 자기, 자기들에게 들려준 말은 선생님으로서 율법 선생님으로 가르쳐준 그 정도 수준이 아니고, 오, 그리고 마지막 그 순간, 지금은 예수님이 부활하려고 지금 갈릴리의 산에, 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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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않습니까? 그 이 제자들에게 들려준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리고 나중에 진짜 나중에 예루살렘에서 감람산에서 승천하실 때 보니까 사람이 아닌 거죠. 어떻게 사람이 하늘로 승천해 가요? 현격한 차이가 있었던 거죠. 예수님이 죽기 전까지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도 제 속성이 있었지만 제한을 받으셨지만 그 속성은 사람이 사람, 사람 우리와 똑같이. 그런데 예수님이 딱 죽고 부활한 다음부터는 사람의 속성이 사라졌어요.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는, 먹어야 사는, 피곤하는 이런 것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냥. 그래가지고 하나님이니까 우리가 믿어야 할 때 어떻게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이제는 하나님으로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는 따로 있고 아들이라 이렇게 계속 믿으려고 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런 얘기를 과거에 한 적이 있어요. 예수님의, 아니 예수님의 세종대왕이 원래 충녕군이었어요. 충녕군 아세요? 잘 모르시죠? 세종대왕은 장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뭔 군으로 불린 거예요. 충녕군. 세종대왕이 충녕군이었다는 거 아세요? 잘 모르시죠? 세종대왕이 충녕군이었어요. 근데 우리는 충녕군으로 기억한 사람이 없어. 누구로 기억해요? 세종대왕으로 기억. 세종대왕의 이름도 몰라. 이 누구예요? 이산이죠. 이산. 잠깐만. 세종대왕 이름 이산이었나? 이산이 아니었던데. 뭐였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우리는 저도 몰라요 지금. <laughs> 아시겠죠? 네? 기억이 안 나. 그래도 공부를 했긴 했는데 벌써 기억이 안 나요. 세종대왕이 충녕군이었는데 충녕군으로 기억한 사람 없어요. 그 사람이 이름이 누군지도 몰라. 우리를 기억할 때 세종대왕이요. 왜? 마지막이 세종대왕이었으니까. 아시겠죠? 어릴 때는 세종대왕이 아니었잖아요. 그 왕이 되어서 세종대왕이 된 거예요. 그러면 뭐냐? 우리가 생각할, 우리가 어떻게 기억해야 되냐면은 세종대왕을 이 누구라고 합시다. 이 누구라 충녕군이냐 세종대왕이냐 했을 때 우리의 기억 속에는 항상 마지막에 그 세종대왕이 우리의 기억 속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배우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어린 아기였다, 메시아였다, 뭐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사람이었다, 그러다 하나님이었다. 그렇게 할 때 예수님을 이제 얘기할 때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에 신분이 뭐라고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도마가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다. 그분을 주님과 그 다음에 하나님으로 우리는 믿고 순종하고 섬겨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정상이에요. 그것이 정상. 제가 이 예수님에 대한 이 믿음을 해가지고 이, 이게, 이게 바꿔버린 것이 이, 이 놀라운 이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신 후에 신분, 그분 완전히 이제 우리의 주님이요 우리의 하나님이라, 우리의 통치자, 우리를 주관하시는 분이요 우리의 하나님 전능자라는 사실로 이게 생각을 딱 바꿀 때 이 세상의 것이요 두렵지 않아요. 무섭지 않아요. 귀신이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이 뭐예요? 예수님이 뭐라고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분이 이제는 처음에는 그래서 끝날까지 함께 있다는 거. 제자들이 제일 두려웠던 게 뭐냐면은 예수님이 살아있을 때는 곁에 있으면 불안하지 않아. 근데 예수님이 없으니까 풍랑이 일어나고 죽게 생겼거든. 어, 예수님 우리가 죽게 생겼는데 어디 계십니까? 예수님의 무리로 걸어온 거예요. 살리려고. 근데 예수 죽고 부활하신 다음에는 예수님이 없어졌어. 시체를 찾아봐도 없대. 어, 누가 어디가 없으면 모르겠대. 그랬는데 나중에 사람 들어보니까 예수 부활하셨대. 에이, 뭐 부활하셨겠어? 죽었는데 어떻게 뭐 누가 시체 훔쳐갔겠 이렇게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어느 날 자기들 앞에 부활하신 날 저녁에 나타난 거예요. 요한복음에 부활하신 날 저녁에 문이 제자들이 두려워서 문을 닫고 있는데 거기 나타나신 거예요. 그러다 얘기하다 다 사라졌어요. 또 어느 순간에 갑자기 나타나신 거예요. 예수님 어디 계실까? 언제라도 주님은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괴로울 때, 힘들 때라도 언제라도 우리 곁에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사십 일 동안 훈련시켰어요. 나타났다 사라졌다 나타났다 사라졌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시면서 뭐라 하냐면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이 세상이 없어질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너와 함께, 이 말을 해준 거예요. 그리고는 조금 있으면 기다리라. 조금 있으면 기다리라. 내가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줄 거니까 그는 나를 대신하는 존재다. 네? 내가 보낼 거니까 그 성령이 오게 되면 내가 온 것이다. 요한복음 그렇게 얘기했어요. 십사 장에서 십육 장까지 그렇게 얘기를 해놨다 이 말이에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다시 오리라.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그랬다 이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사실을 알아야 되는데 이제 다음 주에 제가 이걸 할지 모르겠어요. 부활의 맹점이 있어요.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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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막 이렇게 하면은 위험한 게 있어요. 왜 위험한 게 있냐? 부활이 모든 것을 바꿨다고 그러는데 부활이 모든 걸 바꾼 게 아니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꾼 거예요. 부활이 바꾼 게 아니라.
무슨 말이냐? 제자들이 부활 후에 사십 일 동안, 예수님 부활 후에 사십 일 동안 승천하지 않았잖아요. 사십 일 동안 이 세상에 계시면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에도 나타나시고 도마가 있을 때도 나타나시고 갈릴리로 나타나시고 자꾸 그랬잖아요. 사십 일 동안 있었는데 그때 어느 누구도 담대해서 복음 전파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부활이 그들을 바꾼 게 아니에요. 부활하신 주님이 자꾸 그렇게 나타나서 나타나서 얘기를 하신 거죠. 무소부재하다는 것을 이제는 나는 전능자라는 걸 이렇게 보여줬잖아요. 그러나 그분이 항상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은 나타났다 사라졌다 사라지니까 없을 때도 있지 않을까라는 아직도 뭔가 의심이 있었어요. 아시죠? 아직도 의심이 있었다고요. 그런데 그분이 승천하시면서 내가 너에게 뭘 보내준다? 보혜사 성령을 보내준다. 그리고 성령을 기다리라. 아버지의 약속하신 그 성령 세례가 내가 너에게 부어줄 것이라. 그러면 어, 내가 성령으로 왔다는 것을 너희들 알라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들이 그러면은 성령을 받아야 되겠다 생각이 된 거예요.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 항상 함께 있는지 모르니까, 우리 눈에는 안 보이니까. 그래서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가서 아무것도 안 하고 십 일 동안 오실 때까지 그냥 성령을 보내주실 때까지 그냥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아시겠죠? 간절히 기도하는데 진짜 오순절 날 성령이 오시, 오셨는데 성령은 보이지가 않아. 어떻게 성령이 보이지가? 성령 하나님 영인데 볼 수가 없죠. 예수님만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 들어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만 보지 하나님의 영은 볼 수가 없어요. 왜? 예, 성령이 오긴 오셨는데 성령이 어떻게 보니까 성령이 오실 때에 선물을 가지고 또 그분이 오실 때에 표적이 나타나 버렸어요. 그것이 강한 바람 같은 소리와 함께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위에 있으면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방언으로 카왈라사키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언으로 말했다는 이 사실 자체가 성령이 오셨다는 것에 대한 표적이고, 더 나아가면 성령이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성령으로 오신 거죠. 방언을 내가 말하는데 방언은 내가 말할 수 있을 때 말하고 말할 수 없을 때 말하는 게 아니라 방언 한번 말하기 시작하면 방언은 언제라도 말합니다. 아, 성령으로 이제는 그분이 어떤 제한, 시공간의 제한이 아니라 내 속에 영으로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속에 항상 함께 있다는데 이제 영으로 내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내 영을 통해서 말하게 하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으니까 믿음, 담대함이 그냥 확 돌아버렸어요. 아이고, 이제는 함께 하시네. 사십 일 동안 부활 후에는 아, 또 있을까?
어, 그리고 나타나시면 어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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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그러다가 또 안 보이면 아, 또 있을까? 뭐 이랬다 이 말이에요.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한 거예요. 이 부활이 모든 것에 무슨 만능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만능이 아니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중요한 게 할렐루야. 근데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예수님이 하늘에 가시면서 성령을 보내주셨는데 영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항상 계시잖아요. 구약 성경, 구약 시대는 단 한 번도 성령이 사람 속에 들어온 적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왔다 가신 다음에는 그 성령을 사람 속에 보내주셔서 영으로 오시는 거예요. 무당이 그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니까 무당이 과거에는 귀신을 섬겼어요. 귀신을. 근데 예수님을 섬기면 그 귀신이 나를 죽일 것 같으니까 무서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누구냐 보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제 전능자인 거예요. 그걸 가르쳐 준 거죠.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에 하나님으로부터 나신 자가 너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너를 만지지도 못한다. 그분은 전능자고 그 몸신이라는 것은 피조물이 천사고 귀신이고 이게 째비가 안 되네. 믿음이 확 들어온 순간 그 다음부터 그런 무당이라 할 때 귀신이 얼씨를 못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거 이제 체험해봐야 돼. 이것은 이제 아, 우리 주님이 영으로 와 계신다는 것이 눈으로 보이질 않지만 이것을 딱 마음에 품어버릴 때 나타나는 그 증상은 귀신도 꼼짝 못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일이 달라지는 거예요. 일이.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는 것은 함께하지 않는데 함께하는 것처럼 믿어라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분은 이제 성령으로, 구약시대는 성령으로 있긴 있었어요. 하나님의 영이 활동하시고 얘기하셨어요. 그러나 필요할 때만 있다가 얘기하시고 가셨어요. 그러나 신약에서 성령은 우리 속에 한번 들어오시면 떠나지 아니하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시니 성령이 함께 계심이 곧 하나님 함께 계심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부터는 두려워할 게 없어요. 내가 이 예수님 나의 주님으로 내 인생의 주인으로 섬기기만 한다면 아, 가난해도 상관없고 병들어도 상관없고 내가 못 먹어도 상관없고 못 먹어서 죽으면 천국이니까 할렐루야고 살아있으면 이 예수님 증거해서 어? 다른 사람 천국 가게 만드니까 할렐루야고 할렐루야. 모든 것이 할렐루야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예수님이 성령으로 우리 함께 오셨다. 그래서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이렇게 기쁘게 찬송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믿는데 우리들도 예수님을 볼 수는 없잖아요. 그때 사십 일 동안만 있었던 이야기예요. 보였다 안 보였다. 그리고 인류의 역사의 중요한 순간에 한 번씩 나타나시 나타나셨어요. 꼭 구약에 여호와께서 창세기 십팔 장에 아브라함에게 두 명의 천사를 거느리고 오신 것처럼 여호와께서 그런 일은 없어요. 여호와가 직접 이렇게 천사를 거느리고 온 적은 그 장면밖에 안 나와요. 신약에서도, 아니 신약에서는 이 성령 강림 이후에도 사도행전 구 장에만 나와요. 예수님이 직접 현현하신 장면을 보게 되면. 그래서 이 사도 바울에게 특별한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그래서 이 성령의 시대지만 뭐든지 그렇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맞아요. 구약엔 여호와, 신약엔 예수, 그 다음에 오순절 위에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는 성령 하나님 불러도 되고 예수님 불러도 되고 성령 아버지 불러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성령께서 역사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한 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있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는 그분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셨지만 보이진 않지만 그분이 함께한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우리에겐 좋은지 몰라요. 이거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가난해도 좋아요. 혹시 가난해져도 상관없고요. 그렇게 질병이 들어도 상관없어요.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이 인간이 되어 오셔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하나님이라 하면은 그냥 애매하고 성령이라 하면은 귀신이 막 자기 성령을 막 사칭해서 들어올 수 있지만 예수님 하면 어느 누구도 예수님 흉내를 못 내는 거예요. 왜? 성, 사복음서에 기록되어 있고 어떤 분이라는 우리는 확실히 아니까. 아, 그 예수님 딱 얘기하니까. 그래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 성령님이 했던 성령님이 오셨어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같이 생각해야 돼요. 아시겠죠? 성령님은 하나님 영이니까 하나님이시니까 단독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죠. 그러나 그 예수님이, 그 성령님이 예수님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딱 믿음으로 우리가 믿음을 가지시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가 흔들림 없이 죽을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할렐루야. 그분이 산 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다. 할렐루야. 아, 그렇구나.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믿으면 우리에게는 어려움은 없구나 생각하고 그 믿음을 가지게 되면 진짜 우리 주님이 삶 속에 드러나셔가지고 우리 앞길을 인도하시고 어려움을 헤쳐나 주시고 두려움과 공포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하고 죽음의 위험으로, 위험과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하고 어떤 것도 우리 주님과 함께 있으면 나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할렐루야. 이걸 알고 우리가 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이제는 전능자요 창조주 전능자인 그 예수님만 꼭 의지하고 붙잡고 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부활하신 예수님, 그분이 누군가를 제대로 알아서 우리의 삶에 얼마나 달라진 삶을 살 수 있나 우리가 많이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그분을 나의 주님으로 섬겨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 아니고 이제는 내 주님이 주인이니 귀신도 우리를 터치할 수 없음을 믿습니다. 어떤 질병도 우리를 괴롭히지 못함을 믿습니다. 우리는 오직 이 예수 그리스도, 전능자인 예수 그리스도 이분만을 믿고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이분을 나의 인생의 주님, 나를 내가 주인이었던 나를 빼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서 그분이 나의 인생의 주관자 되도록 우리가 힘써 그분을 섬기고 그분의 의견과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